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롱장입니다. 빙하. 대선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사회 자체가 관망 모드예요. 그리고 좀 심하게 얘기하자면 멍 때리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 지금 상황이 상당히 심각해요. 만만한 상황이 아닌데 제가 워낙 부동산이랑 경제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걸 다룰 기회를 만들질 못했는데 오늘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5월 21일 날 수요일 날 서울에서 오프라인 전용 특강을 하고요. 문의를 주셨는데 대전 때랑 뭐가 다르냐면 그때는 정치 얘기를 많이 안 했어요. 왜냐면 저의 장소가 아니고 해를 끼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부동산 시장도 좀 변화가 있었고 대선 전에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어서 제가 진행을 하는 거예요. 대선이 끝나고 나면은 지금 제 예상대로면 많은 것들이 변할 거예요. 많은 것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도 있고 전혀 생각하지 않은 방향으로 가는 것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미래는 알 수 없으니까요. 그 전에 하고 싶었어요. 일단은 지금 이재명 후보가 지금 숫자로 따지면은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나와요. 다만 법적인 리스크는 남아있고 이게 큰 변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랑 부동산을 다루는 제 입장에서는 확률로 접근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말씀을 드려요. 유력하다고 확률이 압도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거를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할 거고 반드시 무슨 일이 있어도 선거를 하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요, 본선거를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런저런 말들이 많으니까요. 뭐라고 지금 이 자리에서 단정지어서 얘기하긴 뭐하지만 본선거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재명 후보가 지금 당선이 되면은 일단은 윤석열 정권 때 거부권으로 막았던 법들이 다 통과가 가능해집니다. 부동산을 예를 들면은 전세 10년도 가능하고 무제한 갱신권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걸 넘어서 재산권에 대한 침해도 나올 수가 있어요. 다만 이제 제가 요거를 좀 조심스럽게 다뤘던 부분인데 이번에 윤석열 정권이 끝나면서 저는 이재명 후보 당선 확률이 더 올라갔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난 대선 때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대통령이 붙었을 때 윤석열을 택했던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배신감 또는 실망감을 전 느꼈다고 생각을 해요. 아닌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 주변엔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번에 탄핵이 된 다음에 이재명 후보랑 국힘당의 누군가랑 맞붙었을 때 사람들은 예전에 하던 기대를 더 이상 안 해요. 여전히 이재명 후보가 무섭다고 할지라도 그때는 무서움도 있었지만 윤석열에 대한 기대감도 있었지만 이번엔 그 기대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티가 나는 게 지금은 국힘당의 후보에 대한 기대감보다 이재명 후보의 사법 리스크에 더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희망적이지 않은 상황이에요. 원래는 그렇잖아요. 이재명 후보를 막을 수 있는 반대편에 누군가한테 기대를 하고 이 사람이 지지하는 사람들이 원하는 사회를 만들어가 주는 걸 응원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이재명 후보가 무섭다. 그리고 되면 안 된다. 그리고 사법 리스크를 기대한다. 이쪽 모드에 있다는 거는 어떻게 봐도 저는 희망적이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이 이제 왜 멍을 때리고 있으면 안 되냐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여러분 그 탄핵 과정도 그렇고 지금 선거에 관련된 부분도 그렇고 이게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에 착실하게 사람과 법을 바꿔놨기 때문에 지금 이 모든 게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작업이 다 이루어진 거고 그 전을 따져보시면 박근혜 정권 때 탄핵에서부터 쭉 진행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옳다 그르다를 따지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해놓은 이 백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지금 단시간에 바꾸는 거는 생각보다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럴 때일수록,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이 얘기를 했다가 정말 엄청나게 욕을 먹었는데 차라리 저번 대선 때 차라리, 여러분 차라리예요. 이번에 될 바엔 차라리란 뜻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차라리 그때 그냥 이재명 후보가 돼서 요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 계엄 때 보셨죠? 보수가, 저는 이게 보수란 표현을 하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해졌는지 모르겠는데 보수가 힘이 집결이 돼요. 한국에 있어요, 항상. 그런데 이게 지금 죽도 밥도 아닌 모드가 됐거든요. 아직 다 끝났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게 차라리 이재명 후보가 그때 됐으면은 터져 나올 수가 있어요. 훨씬 더 힘있게. 물론 이때는 다른 것들도 갖춰줘야 돼요. 누군가 있어야 되고, 뭐 이런 표현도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국힘당이 제 역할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상당히 미약해요. 문제가 있는 걸 인지할 수는 있지만 이걸 뭔가 고칠 수 있는 방법이 단시간 내에 간편하게 보여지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 뭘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은 일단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 이재명 후보가 된다면 조건이에요, 여러분. 일단은. 그러니까 뭐 사법 리스크나 누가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숫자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된 다음에 첫 번째 뭐냐면 이거는 제가 다룰 영역이 아니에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함부로 다루고 싶지 않고 제가 알 수 없는 영역인데 말 그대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한국이 망한다. 한국이 어디에 넘어간다. 국가 자체가 완전히 흔들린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외치고 있는데 이 얘기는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전에 여러 정권들에서 나왔던 얘기예요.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 이명박 정권 이럴 때 당선되기 전에 계속 이 얘기 있었어요. 나라 큰일 났다고, 이제 뭐 있는 놈들 입에 넘어간다고, 북한에 넘어간다고, 중국에 넘어간다고. 근데 이게 의미가 없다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저는 이재명 후보는 정말 색깔이 강력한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지금 정확한 근거 없이 엄청난 공포감을 일으킬 수 있는 이 멘트를 함부로 하는 거는 저랑은 맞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두 번째 말씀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러분 첫 번째 방향 있죠. 한국이 넘어가고 망하는 방향으로 가면은 이번 계엄 때 보셨겠지만 국민들이, 이것도 얘기하기 참 애매해지는 때인데요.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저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한국에서 국민들이 뒤집어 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이나믹 코리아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왔어요. 그냥 정말 쉽게 속고 쉽게 화내고 이러다가도 때가 되면 뭉치고 뒤집어 엎고 정말 해외에서 다룰 만큼 역동적인 국가는 맞기 때문에 아무리 누가 오더라도 나라를 완전히 망치고 있으면은 뒤집어 엎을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에 국가를 망치는 행위는 함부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지켜봐야 되겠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어떤 거냐면 과거 정권에서 예를 들면은 수능에서 수시로, 사법고시에서 로스쿨로, 의대 정원 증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얻기 위한 수단이 변하는 사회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법고시는 말 그대로 실력으로 정면 승부하는 거잖아요. 근데 수시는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이거는 빌드업이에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예전보다 훨씬 더 일찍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이게 백그라운드가 되게 중요합니다. 부잣집 자녀분들이 더 편하게 더 많은 선택을 한 결과가 나왔는데 그래도 변한 건 변한 거잖아요. 그리고 사법고시도 마찬가지예요. 로스쿨은 이게 좀 돈도 많이 들어가고 좋은 로스쿨을 나와야 되고 그리고 집안 배경이 더 중요해졌어요. 이거는 변호사님들은 다 인정을 하실 거예요. 의대가 증원돼도요, 초엘리트 코스를 빼고는 집안이 어떠냐에 따라서 많은 게 변할 거예요. 기득권이 기득권을 더 든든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게 어떤 거냐면은 너무 극단적이에요. 한국이랑 비교는 곤란하지만 북한 생각해 보세요. 어느 집안에서 어떻게 태어났냐. 그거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초이스가 되게 넓게 있잖아요. 이런 거예요. 부잣집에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 법관 집안인데 사법고시 패스할 실력이 없어요. 방법이 없죠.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오해 소지가 있지만 사법고시에 비해서 로스쿨은 선택폭이 훨씬 넓어요.
자, 집에 태어났는데 완전히 수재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돈도 많아요. 서울대를 꼭 보내야 되는데 수능은 딱 길이 정해져 있지만 수시는 저도 이쪽 일을 했었잖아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이 모르시는 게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있는 분들이 이 정보력을 독차지하고 있어요. 이건 맞는 얘기입니다. 의대도 마찬가지예요. 예전보다 의대에 들어가서 나오기가 편해지는데 이렇다고 구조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에요. 잘 사는 사람들은 더 잘 살고 더 편하게 잘 살게 되더라고요. 문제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멍 때리고 관망하면 안 된다는 게 뭐냐면 사회가 변하는 걸 지켜보셔야 돼요. 계속 사법고시 준비하면 안 돼요. 계속 수능만 준비하면 안 돼요. 의대에 들어가실 때 예전만큼 집에 뭐가 없다면은, 가진 게 없다면은 예전만큼의 의사 선생님의 권위를 기대하시면 안 돼요. 이런 걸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 드릴까요? 여러분, 강남에 이거 계속 분양가를 제한하다 보니까 강남에 10억이 넘는 로또 아파트 청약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봐요. 그거 청약 당첨된 분들이 집 살 돈이 없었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그분들은 맘먹으면 당장 집을 살 돈이 있던 분들이에요. 이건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당장 주요 입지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사람이 10억, 15억 로또 청약으로 집을 갖는 게 이게 약자 보호, 무주택자 보호, 서민 보호예요? 이게 청약 프로그램의 본 취지예요? 이렇게 된다고요. 돈이 있다고 당장 집을 사는 게 아니라 국가에서 어떤 혜택을 주는지 공부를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앞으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국가에서 어떤 혜택을 주지? 그러면 자격 조건은 뭐지? 그럼 나는 뭘 준비해놔야 되지? 어떤 자격증을 따야 국가한테 혜택을 받지? 계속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엉터리 같잖아요. 여러분 눈을 감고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까지 한국이 어떻게 굴러왔는가? 제 말이 맞죠? 그렇게 굴러간다니까요. 그러면 이재명 후보는 이거를 가속화시키거나 훨씬 더 심하게 만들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돈도 풀고 유동성도 풀고 내수 경기 좀 살아날 수 있어요. 다만 이건 짚고 넘어가요. 이재명 후보 전 지금보다 내수 경기 좋게 만들 거라고 봐요. 다만 그 이유는요. 그 이유는 명확해요. 윤석열 정권에서 개판을 쳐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듣고 욕하시겠지만 저는 윤석열 정권 경제랑 부동산은 점수는 절대 못 줘요. 너무 망쳐놨었기 때문에 좀 살리는 거 어렵지 않아요. 너무 막말하는 것 같잖아요. 이런 거 여러분, 대출 막았죠? 대출 막아놓고 어떻게 했어요? 야, 우리 정부는 가계부채 잡았어. 이거 여러분도 할 수 있고 저도 할 수 있어요. 야, 대출하지 마. 대출 중단. 가계부채 잡았어. 이거 못하실 분 계세요?
그 집 못 사게 시스템으로 다 틀어막고 거래 안 되죠. 그리고 하는 얘기가 뭐예요? 오세훈 시장님, 원희룡 전 장관님 뭐라고 합니까? 집값 잡았다. 더 내려가야 된다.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막아왔는데 좀 좋아지는 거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앞으로 사회가 달라질 거예요. 이거 준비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준비해야 되고 이런 과정에서 또 컨설팅 해주고 이상한 작업 하시는 분들 계속 나올 겁니다. 제가 원하는 사회는 아니에요. 정정당당하게 노력해서 내가 이제 태어날 때 공정은 없다는 거 받아들이고 정말 정말 열심히 빡세게 해서 한번 승부해보고 남한테 필요한 걸 제공하면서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이게 원하는데, 그게 아니라 국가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 안에서 이것도 미리미리 준비하고 공부한 분들이 잘 이용하겠죠. 그 안에서 점수를 따서 포인트를 받고 점수를 따서 포인트를 받고, 근데 아무리 노력해봤자 이 위에 통치권자들은 위에 군림하고 있는, 전 이거는 원하지 않거든요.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예전에 이제 PC방에서 일할 때 봤던 그런 거예요. 아무리 온라인 게임 열심히 해봤자 그 게임 만든 사람들은 신이에요. 전 그거 원하지 않거든요. 저의 가능성을 제한받고 싶지 않아요. 제 노력을 강제로 제한받고 싶지 않아요. 근데 그런 세상으로 갈 거라고 봅니다. 이거 여러분이 이제 그 후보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면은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와서 제가 뭐라고 한들 저 투표도 하고 얘기도 하고 다 하겠지만 국민성 자체가 이미 보수 방향을 원하질 않잖아요. 그나마 보수에 가까운 얘기하는 분 인기 하나도 없어요. 꼰대, 틀딱, 헛소리 이런 얘기만 들으시고 인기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일단 방향성이 이렇구나. 그래서 차라리 저번 대선 때 이재명 후보가 됐으면 좀 정말 제대로 한번 뭔가 일이 나거나 바닥을 치거나 차라리 이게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근데 이제 와서 그 생각하는데 뭐가 달라지겠습니까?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씁쓸하네요.